지금 영혼석 각성 부스트 확률 올라가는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마리우스도 얻었고, 그리고 영혼석을 열면은 요 카드를 뒤집을 수가 있습니다. 황금 운명의 대 필멸의 영혼석 475개 있거든요. 이걸 다 열어보겠습니다. 마리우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르만즈 4성이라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리산드라 아레나에서 많이 사용하거든요. 근데 1성입니다. 그리고 에픽은 이렇게 3개 넣고요. 그 다음에 레어는 이렇게 넣고, 카드 뒤집기는 444개인가 그 정도면 되는데 이거 있는 거 다 열어보겠습니다. 소환. 마리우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꽝꽝. 여기 wishlist 변절자 나왔네. 네, 에픽이나 레어는 뭐 큰 그렇게 원하는 건 없거든요. 전설. 아, 알렉산드르 별로고요. 아, 워마더 안 쓰는 챔피언입니다. 귀중량에 4성 나왔는데 지금도 4성입니다. 소환. 전설. 아, 롱비어도 별로고요. 5성 나왔네. 콜드하트. 아크레지아 없는 챔피언인데. 신화. 신화 안드로크. 이렇게 이벤트라 그런지 4성, 5성이랑 6성, 5성이 많이 나오네요. 전호로 꽝, 꽝, 로크와이. 다 안 쓰는 챔피언들. 아니리 2성. 귀중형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덤브리스트 아니리도 잘 나오고 있고요. 베르기스, 전설. 아, 헬리카스 2성. 별론데요. 꽝. 전설 또? 아, 그론자로 별로고요. 신화. 크리시아. 아피두스. 마리우스가 나와야 되는데요. 마리우스. 신화. 칼라미투스. 마리우스 470개가 넘죠. 마리우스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보라가드 별로고요.
꽝, 소환. 알로아 6성짜리 나왔네. 이야. 샤만, 규정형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다 필요 없고요. 시커 삼성. 시커 아주 클랜보스에서 많이 쓰는 챔피언이죠. 꽝, 인괴. 초반에 얻어가지고 아주 잘 써먹은 챔피언입니다. 로얄가드, 이것도 괜찮은 챔피언이고요. 비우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뽑겠습니다. 소환, 소환, 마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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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아, 앙코라 별로. 또 규정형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마리우스, 마리우스, 꽝. 별로 좋은 게 아직 안 나왔고요. 피낙스 나왔나요? 5성 피낙스 아주 괜찮습니다. 소환, 한일이, 시그니 별로고요. 소환, 전설. 미친아키. 이거 사성이 있나 모르겠는데요. 꽤 괜찮은데. 이거 좀 이따 봐야겠습니다. 미치나키, 피낙스, 불사자, 어스크, 모르데카이. 이거 괜찮은 HP 챔피언입니다. 전설? 아, 알렉산드로. 이거 괜찮은 HP 소모 챔피언입니다. 모르데카이. 소환, 꽝, 로메로. 이건 5성 있는데요. 전설? 아, 리산드라. 1성이었는데 1성 올라갔습니다. 2성. 아, 여기 마리우스가 나와야 되는데, 마리우스.
마리우스. 리산드라보다는 마리우스. 마리우스. <laughs> 아르만즈 5성 됐네요. 4성이었거든요. 5성 됐습니다. 근데 요거 괜찮은데, 요거 상당히 괜찮은데 요거보다는 마리우스. 이제 리산드라도 나왔고 아르만즈도 나왔고 이제 마리우스만 나오면 됩니다. 마리우스, 마리우스. 아이, 브로그니. 또 비우고 계속 열겠습니다. 280개 남았네요. 소환. 별로고 슬릭투스 여왕. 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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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다음. 꽝꽝 이성. 전설. 아, 파비안. 또 전설. 에, 꽝. 델리아나. 신화. 내일 일성. 꽝꽝 꽝. 아, 전설. 마리우스. 아, 또 마리우스. 아, <laughs> 안 나오네요. 또 소환. 꽝, 꽝. 전설. 오, 론다 육성. 론다 안 키웠거든요. 근데 론다도 꽤 괜찮은 챔피언입니다. 육성 나왔네. 전설. 마리우스. 아이, 론다. 한번 키워야 되나? 계속 뽑겠습니다. 245개 소환. 정복자. 아코스 공짜 HP 소모 챔피언이죠. 운명의 탑 깨면은 주는 공짜 챔피언인데 꽤 쓸만합니다. 소환. 오프. 귀중영엔 엄청 많이 나오네요. 피낙스도 잘 나오고 있고요. 신화. 아피두스 일성. 또 소환. 꽝꽝 꽝. 서리몰이꾼. 신화. 안드로크. 전설. 리산드라 이선 또 나왔네.
또 소환. wishlist에 있는 거 마리우스만 안 나왔거든요. 마리우스 이제 나올 것 같은데. 마리우스! 아니, 야니카. 마리우스, 마리우스. 소환. 꽝. 아이슈마. 마리우스. 에이, 글리세아. 피낙스 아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설. 에이, 이슬린. 별로고요. 또 소환. 꽝. 오로그림. 어둠의 이정령이 또 나왔고. 꽝. 185개 남았거든요. 계속 하겠습니다. 소환. 꽝, 꽝, 꽝. 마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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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우스. 페라운드, 페라운드. 아, 토그론. 또 소환. 이종령에 또 나왔고요. 로메로. 피낙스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 소환. 꽝, 마그나르. 그리노, 스컬크러쉬, 변절자, 꽝, 또, 갈렉, 브로드머. 공짜 부활런데 꽤 쓸만합니다. 35개 소환. 신화, 카르나지. 요거 있었나 모르겠는데 이성 나쁘지 않습니다. 전설, 또 소환. 규종령의 전설. 아, 마리우스 안 나오네. 보고스, 꽝, 규종령의 약재상. 아주 좋은 치유 챔피언이죠.
꽝, 꽝, 호포리스. 전설. 꽝, 꽝, 스컬크러쉬. 신화. 내일 잘 나오는 것 같네요. 아욱스. 레이. 토모에. 전설, 마리. 클라이드나. 75개 남았습니다. 소환. 신화. 기즈막. 또 신화. 전설보다 잘 나오는 것 같네요. 가롤. 전설 마리우스가 아니라 스켈레토. 꽝, 꽝, 쿠노이치. 영묘마법사. 또 괜찮은 챔피언입니다. 마리우스가 아니라 B6. 변절자 4성짜리 나왔네. 마리우스. 에이, 피로롤. 마리우스 라프마타브. 별로. 로열가드. 호프. 미스테리, 피낙. 이제 35개 남았습니다. 소환. 마리우스는 안 나오려고 그러네요. 마리우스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신화. 테오도시아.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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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고이카툰. 마그나르. 인괴. 하늘내림 주술사. 이제 5개 남았어요. 5개, 마지막 5개를 다 소환해 보겠습니다. 소환.
하나, 마르케스 꽝이고요. 둘, 에픽, 코플서, 요잔. 괜찮은 챔피언인데. 세 번째, 아오사, 두 개, 두 개, 창지기, 마지막 하나, 플링어. 아, 마리우스는 못 먹었네요. 그래도 카르나지 2성 됐고요. 각성. 저주받은 도시 깨면은 공짜로 주는 신화 챔피언입니다. 그 다음에 아르만즈 4성에서 5성 됐습니다. 각성. 요거 아주 괜찮습니다. 근데 마리우스를 원했는데 미치나키 2성에서 4성 됐고요. 각성. 이게 히드라에서 괜찮은 딜러입니다. 그 다음에 리산드라 1성에서 2성 됐습니다. 그리고 큰 도움은 안 됩니다. 각성. 그 다음에 B6 1성 됐고요. 이것도 공짜 챔피언입니다. 그 다음에 헬리카스 2성 됐고요. 그 다음에 시커 3성, 시커 3성 됐고요. 시커 3성. 그 다음에 요거 알루어 2성에서 6성 됐습니다. 각성. 이거 화염기사의 성 일반에서 아주 잘 써먹고 있는 챔피언입니다. 그 다음에 모르데카이 아주 괜찮은 HP 소모 챔피언 5성 됐습니다. 성. 풍뎅이에서 솔플로 잡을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 각성 2성에서 4성 됐고요. 운명의 탑 풍뎅이 솔플로 잡을 수 있는 베르기스입니다. 2성에서 4성 됐습니다. 그 다음에 피낙스, 여기 1성이었는데 5성 됐습니다. 이거 아주 A1이 부활 차단이거든요. 근데 데미지도 약하지가 않습니다. 꽤 좋은 챔피언입니다. 각성.
그 다음에 아오사, 이거는 이렇게 안 쓰는 챔피언인데요. 이렇게 좋은 챔피언은 아닙니다. 아오사. 그 다음에 익스크루시에이터, 이것도 부활 차단 스킬이 있는 챔피언입니다. 각성. 그 다음에 하늘내림 주술사 삼성 됐고요. 그 다음에 호프 2성 됐고요. 그 다음에 거미 2성 됐고요. 그 다음에 보고스 1성. 그 다음에 콜드하트는 많이 키웠거든요. 그리고 하나 5성, 4성에서 5성. 콜드하트 3개인가 키웠는데, 그 다음에 귀종령에 2개가 있죠. 4성짜리 있고 3성짜리 있고. 그럼 3성짜리를 올려야겠죠. 3성짜리 5성. 그 다음에 변절자 하나는 3성, 하나는 2성. 2성짜리를 4성. 그 다음에 벤시 4성, 약재상 4성. 그 다음에 페인키퍼 2성, 파라곤 3성, 그리너 3성. 이거 초반에 부활 챔피언 없어가지고 요거 뽑아가지고 아주 잘 써먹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디아볼리스트 3성. 쫄작 할 때 맨날 나오는 챔피언이죠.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 써먹으려면 어느 정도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지술사 2성.
50렙짜리 요거 쌍둥이 성체에서 지금 써먹고 있는 챔피언입니다. 델리아나 2성, 하르켄 5성, 오스크 50, 이건 안 키운 건데 요게 6성이 나왔죠. 론다 6성. 이걸 키워야 되나? 6성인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보류하고요. 그래서 이 정도. 제일 좋은 거는 아르만즈 5성이 나왔죠. 아르만즈 5성. 그래서 명중이 75가 올라갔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요거 뒤집기를 해보겠습니다. 황금 운명의 덱 뒤집기.